아니요, 대잭팟입니다. 오늘은 100레벨 NPC 한번 조져보려고 합니다.
うん。
바로 조용한 주부인데요. 예, 약간 예전에 모식갱이를 했다고 하는 단검에 쩌는 그녀입니다. 현재 장비 같은 경우는 마단 세트로 전열 싹 다 채웠고, 악세는 이런 식으로 아주 좋은 것들 위주로 뿌렸습니다. 뭐 EA, EB, A2, EB, 뭐 타이터스, 오키스트 이런 것들로 꼈고요. 스킬은 검 위주랑 그리고 버프 위주로 가져가서 보고 있습니다. 바로 가볼게요.
うん。ねえね
네네, 죽여버리겠어요. 공포방지 부적. 웃지마, 정든다.
え。面倒。
자, 가봅시다. 일단 약점은 검하고 번개입니다. 검하고 번개죠. 둘 다 갖고 있는 타이터스. 자, 그럼 초반에는 바로 깎으면서 시작하겠습니다. 힐러가 전혀 없기 때문에 나름 빡시죠 지금. 검하고 번개 없네? 좋됐다. 아, 아닙니다. 괜찮습니다. 충분해요. 네. 다 노린 겁니다. 지금 뻥이에요.
B モードで倒すか。そう。
오씨, 미친.
そんなもの。
사일런스 뭔데? 깎고. 속도가 왜 이렇게 빨라요? 미쳤는데? 어? 이거 잘하면 요번에 뒤집었는데 이거? 회복할 걸 했나? 얘까지만 하면 딱인데 이게 속도가 조금 딸리네요. 일단 가봅시다. 죽지 마라. 안 죽었다 씨.
粉々にする。
할만해. 가봅시다. 오케이, 반가 걸었고요. 미옥검!
ああ、助 かった。
자동 회복까지 걸어주고
ありがとう。
극딜로 조지겠습니다.
すぐに終わらせる。
낮은 몸짓, 속도 감소 해주고요. 그리고 이게 안 되니까 얘는 궁극기 바로 쓰겠습니다. 그냥
これで終わり。
좀 중요하게 데미지 써야 되니까. 그리고 위협검 만땅. 풀 stack! Nice! Nice! 17만 데미지. 궁극기! 빠생! 75,000. 44,000 좋아요. 거의 끝났죠 이러면. 전멸만 하면 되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속도를 깎았는데 얘가 다시 모식갱이 할 것 같아요. 잣된 것 같죠? 일단 가봅시다. 일단은 그냥 극딜로. 제발. 와, 씨.
動かない。
와, 그 다행이다. 얘 살았어.
야, 뭐야, 스킬 침묵하면 스킬 못 쓰는 건 너무한 거 아니냐? 에바 참치인데 이거? 자, 일단 호씨 호씨 킹 받네. 오, 이거 좀 아슬아슬한데요? 일단 가봅시다. 아슬아슬하거든요.
コラプスチャージ。
와씨, 얘가 스킬만 쓰면 이긴다. 미친. 저기요?
相手をよく見なくて。
이게 이렇게까지 힘들 일이었어?
はあ、
해보자 임마! <laughs> 씨, 졸라 무서워. 일섬 연참 가봅시다. 다시 애들 다 죽었네. 이길 수 있다!
くらえ。
Collapse and 가라!
私の一撃。
지크프리트!
三連山。
오, 싫어 씨벌! 아직 안 끝났어요.
どうする？
이게 못 날리네. 진짜 개피 쥐꼬리만큼 나왔거든요? 와!
これで決める。
힘들겠다.
ああ、きつかった。
와, 진짜 어거지롭겠네요. 오, 오호호, 와우, 판타스틱 한데요.
はいよ、ありがとう。
이렇게 해서 예, 국가 권력급 예, 조용한 주부를 죽였는데요. 이겼는데 정말 힘들었습니다. 와, 싹 다 뒤졌네 그냥. 업적 떴죠? 이러면 이렇게 루비를 얻을 수 있습니다. 참고로 얘는 정말 강한 예, 업적 중 하나고요. 네. 실질적으로는 동일한 약점이 있는 애가 있어요. 좀 쉽게 잡을 수 있는. 어우, 지금 현기증 난다. 어딨냐면은 지금 저는 요 스파르타자에서 이제 그 100레벨 NPC 조용한 주부를 잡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크래그 스피어에서 역전 용사 중 이제 단검하는 애가 있어요. 걔도 잡아보겠습니다. 네, 아마 체감이 클 겁니다. 얘는 훨씬 쉬워요. 쉬워서 제가 이미 장비를 만들었습니다. 이제 마단 장비, 역전 무기 상위 아이템들은 이제 그 역전 무기를 재료로 써요. 마지막 4강 할 때. 그래서 이 역전 NPC들 노가다를 하는데 여기서 크래그 스피어에 있는 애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역전 NPC 제가 아마 저 단검 안 잡았던 것 같은데? 잡았나? 저건 이제 역전 NPC 지금 잡은 100레벨 NPC들은 지금까지 5명 있거든요. 뭐 추가되겠지만 5명 잡으면은 루비를 200개씩이나 거의 한 7뽑 주는 거죠. 그리고 거의 한 3뽑 정도 주는 지금 역전 NPC 한 100루비 주는 NPC가 요쪽에 있습니다.
레벨이 85랑 100렙으로 현재 제가 갖고 있는 애들 중에서 100레벨은 A2 하나뿐이죠. 그 정도로 빡센데 여기 얘입니다.
ねえねえ。
최강 빈민 <laughs> 역전 용사라고 하죠. 파디트 3세가 주장한 전쟁에 의한 처세를 따르지 못하고 마레즈에게 자리를 양보했다라고 하는 나름 전지적인 아이인데 한번 죽여보겠습니다. 얘는 쉽습니다. 개꺼입니다.
じゃ、行こっか。
이거 번개입니다. 번개. 번개 한번 써야겠다. 아까도 번개 썼으면 좀 더 쉬웠을 거예요. 제가 깜빡해가지고. 여기 뭐 긴장도 안 합니다.
B モー ドを倒すか。
버스커 모드
3連番。
산냉카 이렇게 번개 약점. 아까 갸도 똑같습니다. 깜빡했어요 제가.
戦闘態勢に入る。
너무 긴장해가지고. 자, 그럼 바로 조져보겠습니다. 강습 먼저 하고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제
そんなものか。
끝났습니다. 개쉽죠?
大し たことないな。
네, 맞습니다. 개쉽습니다. 끝, 끝, 끝. 얘는 요래 쉽습니다. 네.
ありがとう。
그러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지금 그 검하고 번개 약점이네 두 명 잡아봤는데, 예, 레벨 100하고 85 차이는 크죠. 뭐 나도 85는 거의 이제 없죠. 이건 4성이니까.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간 감사드리고요. 그럼 저는 다음 뽑기로 돌아오겠습니다. 기다린다. 아, 뽑고 싶다. 아, 안돼, 안돼. 참아야 돼. Good boy.